얘들아, 오늘은 바로 장단의 세계로 가보자. 얼쑤! 국악에도 비트가 있냐고? 똥기다 쿵다라라라라 쿵기다 쿵다. 힙합은 비트, 힙합은 비트, 국악은 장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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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단. 뿔뿔뿔뿔. 장단은 일정한 리듬 패턴이야. 진양조는 느리고 휘모리는 빡세게 빨라. 대표적인 기본 장단 뭐가 있냐고? 예를 들어 이 속도계가 있어. 제일 천천히가 진양조, 슬로우 템포, 중모리, 중중모리, 이 속도대로. 오케이? 킬링 파트? 자, 지금 영상 나간다. 보이지? 바로 이거야. 느리게 시작하다가 점점 빨라질 때 관객의 눈과 귀를 확 사로잡지. 결론! 국악 장단은 단순 박자가 아니라 느림과 빠름으로 몰입을 만드는 한국식 비트다. 신나게 놀아보라! 히히!